지구인 여러분 사랑합니다. 지구별 넘버원 천재치과 의사 조선의 명의 조명희입니다. 제가 이제 이월 십팔일부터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어, 얼마 전에 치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. 근데 왜 저는 이를 잘 닦으란 이야기를 도대체 하질 않을까요? 제가 이를 잘 닦으세요, 치아 건강관리에 좋습니다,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. 예, 거의 의미가 없어요, 그런 게. 자, 이 치과시크릿 일 편 백사십 쪽하고 백사십일 쪽 환자를 보면 뭐 치약이 뭐 불소가 있느니 없느니 그런 거 뭐 큰 의미가 없어요. 자, 여기를 보면은 음, 십칠 세 환자에 내가 안 써놨는데 십칠 세인데 벌써 뭐 충치 칠 번 치아 깨지고 뭐 벌써 신경치료 하나 하고, 근데 교합이 되게 약하거든요. 삼 번 치아 물리는 게 교합 유도가. 근데 반대쪽 보세요. 뭐 여기서 요리 넘어가, 여기서 요리 넘어갔는데 이 교합의 전체 구조가 좋죠. 근데 이 사람 보세요. 오십칠 세? 어. 음, 교합이 좋잖아요. 그래서 까만 거 변색이 있어도 어, 무슨 문제가 잘 안 생겨요. 네, 무슨 문제가 안 생겨요. 그래서 요거를 그러면 이제 또 여러분 그러겠지. 아, 깨끗한데요. 오십칠 세 환자. 이 사람이 이를 잘 닦냐? 아니에요. 음? 백삼십육 쪽에 보면은 이 환자가 저희 치과 처음 왔을 때예요. 치석 한 번도 스케일링 안 하셨던가? 그때 오십 대 초반에 치석 많죠. 이 안 닦죠. 세균 드글드글하죠. 이렇게 많은데 뭐 치석 제거는 해드렸어요. 스케일링 하러 왔으니까. 어, 이 사람이 관리를 이제 오십 대 초반부터 이제 이를 잘 닦기 시작한 거죠. 거의 안 닦았으니까 그 전까지는. 이 까만 것들 보세요. 이 변색 있는 거. 아무 문제 안 생기죠. 이 나무하고 숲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나무밖에 볼 줄 모르잖아요. 어리석은 지구인들은. 자, 아까 그 십칠 세 환자 칠 번 치아가 다 이제 착살났는데 왜 그래요? 아니, 교합의 전체 구조가 삼 번 치아가 약하게 물리고 거의 교합 유도 기능을 못하니까 밥을 먹을 때 이렇게 옆으로 부딪힐 거 아니에요. 측방력 옆으로. 그러니까 깨지는 거죠. 그러니까 교합력 때문에 깨진 거지 파절이에요. 그게 왜 충치예요? 이 잘 닦아보세요. 이걸 막을 수 있나? 교합력이라는 것은 거의 삼십에서 오십 킬로그램의 힘이 특정한 치아 한 점에 이렇게 집중될 수 있거든요. 그걸 어떻게 이를 닦아서 막아요? <coughs> 그러니까 아까 그 십칠 세 환자는 이 백날 닦아도 안 되는 거고 십 세 때 교정을 했었어야죠. 교정을 했어야 됐고, 아까 그, 하, 그 오십 대 그 환자분 지금도 저희 치과 다니고 있어요. 지금 육십 세에서 육십일 세쯤 됐는데 저 상태 유지하고 있거든요. 씹을 때 아픈 것도 없고 잇몸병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왜?
숲 전체 구조, 교합의 전체 구조가 좋으니까. 그래서 그거 쓸데없이 이 잘 닦으란 그런 거 백날 들어봤자 여러분 치아 관리에 도움 안 돼요. 응? 교합의 전체 구조를 어, 그러니까 이렇게 물어봐야지. 치과를 가면 원장님, 제 교합의 전체 구조가 어떤가요? 어떤 문제가 있나요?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. 그러니까 치과를 가면 제 교합에 문제가 있는지 봐주시고 이걸 해결해 주세요. 이렇게 하는 게 맞지. 뭐 충치 있는지 봐주세요. 백날 이 잘 닦고 충치 있는 거 파보세요. 아까 그 오십칠 세 환자 까만 거 선 있고 변색 있는 거 있죠. 어, 지구인들 어리석은 치과에 가면 까만 거 있다고 아, 레진 해야지 막 인레이 해야지 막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잖아. 그래서 파면 어떻게 돼? 치아는 더 빨리 망가지고 임플란트만 더 빨리 할 뿐이죠. 제가 관리하는 환자들은 변색 있는 걸 함부로 안 파요. 교합만 정확하게 맞춰주고 놔두지. 아이씨, 그래서 내가 돈을 많이 못 버나 봐. 짜증나게. 어쨌든 오늘의 결론. 나무하고 숲이 있으면 숲만, 그 나무만 보지 마세요. 치아 하나하나 봐서 이거 때우고 이런 게 큰 의미가 없어요. 그리고 이 닦는 거 의미가 없어요. 응? 교합의 전체 구조를 맞춰야 됩니다. 이만 마칠게요.